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디입니다. 부산 공개방송에 와주신 60분의 구독자 여러분들 굉장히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그렇게까지 많이 오실 줄 모르고 한 30분 오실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경품을 한 3개, 그다음에 티셔츠 5개에서 8분 준비를 했는데 60분이나 오셔서 재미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 지역마다 이제 특색이 좀 있는데 부산 분들은 조금 조용하셨던 것 같은, 막 대구는 막 우와 막 이랬던 것 같고, 서울에서 하면 항상 조용하거든요. 대구만 시끄러웠구나. 네, 오늘 리뷰할 신발은 바로 나이키가 와 이거 뭐 이제 하다 하다 뭐 이렇게까지 하느냐 하는 이야기를 들었던 바로 그 제품입니다. 에어 조던 1 레벨인데요. 스타일 코드는 일단 스타일 코드 읽어드릴게요. AT4151001, Made in China고요. $145로 retail price가 책정이 되었고 womens만 발매가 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조던1 구안와사, 네, 뭐 어떤 분들은 뭐 뭐라고 하여튼 부르고 뭐 입이 돌아간 것 같은. 그래서 저는 뭐 조던1 아굴창이라고 불렀는데 <laughs> 하여튼 어우 너무 이상해요. 너무 막 뭐랄까 해괴망측하다. 하지만 사실 얘도 처음에 봤을 때 해괴망측했어요. 얼마나 해괴망측해. 응? 그런 제품입니다. 우리가 또 리뷰를 한번 또 해보고 지나가야 될 만한 신발이긴 하죠. 왜냐면 또 재밌으니까. 자, 기존 조던 박스와는 다르게 하얀색 조던 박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유광이고요. 하지만 아래에 들어가 있는 글씨들은 우리가 좀 다르네? 여기 보시면 나이키, 나이키, swoosh, swoosh 자기들 갖고 있는 전부 트레이드마크들을 썼고요. 뭐 주소 썼고요. 알겠습니다. 언젠가 오레곤에 갈 날이 있겠죠? 네, 그리고 여기 23이라고 금박 써있고, 여기 조던 금박, 여기도 조던 금박입니다. 이 조던 1 레벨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한 history나 이런 걸 들어가 있진 않아요. 근데 시카고 컬러와 탑3 컬러. 탑3 컬러는 이제 16년도에 발매가 되었는데, 맞죠? 16년도. 그런데 탑3 컬러를 이렇게 한번 돌려놨어요. 네. 어떤 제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에 있는 이 종이는 24, 24, 24, 24, 24, 이 제품이 조던 1 GS 레벨입니다. 화면이 돌아간 게 아니고요. 이 신발이 이렇게 요딱으로 생겨 먹었습니다. 라는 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은 조던 1 탑3 제품을 한 대 빡 해서 돌아간, twisted, 돌아간 그런 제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탑3의 컬러링은 전부 다 아시죠? Bred와 시카고와 royal blue를 섞어놓은 바로 그 컬러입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돌아갔는지 한번 비교 해보시죠. 자, 먼저 끈이 끼워져서 나와요. 자, 원래 조던 1은 끈이 끼워져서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분이 조던 왜 끈을 안 끼워서 하냐고 물어보신 분도 계신데, 자, 끈이 끼워져서 나오고요. 일단 toe box는 이렇게 같은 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toe box를 돌리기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끈을 묶는 부분이 원래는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요렇게 옆으로 들어갔죠. 옆으로 들어가서 마무리는 마무리! 이쪽으로 마무리가 되도록. 이게 뭐냐 이게. 끈이 굉장히 고급진 가죽 느낌 나는 그 뭐라 그러죠? 이거 엔지니어드 진 같은 거 뭐라 그러죠? 그래서 그런 끈입니다. 그래서 리봉이 없어요. 뭔가 묶고 풀 수가 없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신고 벗을까? 이쪽에 보시면 싹, 와, 지퍼. 예, 지퍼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뭐야? 저희한테는 사뭇 어색하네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이쪽에 나이키 swoosh가 이렇게 쭉 올라와서요. 여기까지 돌아옵니다. 이게 뭐야? 비교해볼게요. 원래는 swoosh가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서 끝납니다. 여기에서 끝나죠. 그런데 여기는 swoosh가 이렇게 들어가서 한 바퀴를 돌아서, 한 바퀴 돌아서 270도까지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네, 이쪽에는 안쪽에는 swoosh가 없는 거죠. 그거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네, 없습니다. 바깥쪽에 나이키가 이렇게 쭉 올라가고요. 자, swoosh 위치도 한번 볼까요? 자, 구분이 가시나요? 네. 어떻게 다른지 보이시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다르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진짜 이게 뭐야? Outsole은 돌릴 수가 없었겠지 너희들. 그래서 outsole은 똑같이 진행이 되어 있고요. 요 안에 나이키 에어 로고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조던 1의 윙 로고는 어디 있느냐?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윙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윙 로고가 들어간 방식은 똑같은 것 같아요. 자, 진정한 어글리 슈즈다. 예, 이거야말로 어글리의 끝이다. 야, 진짜 어쩜 이렇게 어글리할 수가 있지? 가죽 재질은 볼게요. 요쪽에는 쭈구리 가죽이 들어가 있고요. 아, 전체 다 요 흰색 베이스만 맨들 가죽이고 뒤에 엉덩이도 빨간색도 맨들 가죽이고요. 조던 1의 제품들의 가죽 구성과 거의 비슷한 구성을 가지고 있다.
라는 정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디테일이 나름 있어요. 탑3와 똑같은 색상 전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설포에도 빨간색 나이키 에어 그리고 파란색 나이키 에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솔에 있는 조던 컬러도 다를까요? 역시나 마찬가지, 탑3와 마찬가지로 파란색 점프맨, 빨간색 점프맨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outsole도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여러분들 그 외에는 제가 참 이 어글리한 슈즈를 어떻게 더 이상 설명할 바가 없고 빨리 뭔가 같이 가지고 있으면 뭔가 저에게도 기운이 안 좋은 기운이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어색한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거 좀 제가 봤을 때는 나이키가 좀 과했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떠신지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하기를 누르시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